조갑제닷컴의 조갑제 대표와 함께합니다. 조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국민의힘이 시끌시끌합니다. 시끌시끌한데요. 이호선 위원장이 이끄는 당무감사위가 김종혁 전 최고위원에 대해서 당원권 정지 이 년이라는 중징계를 권고했습니다. 이유는 해당 행위를 했다는 건데 방송에 나가서 자당 비판을 굉장히 세게 했다. 그다음에 이제 대표에 대한 굉장히 모욕적인 발언까지 했다. 뭐 이런 것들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어, 원리적으로 이야기하면은 징계받아야 할 사람이 지금 징계를 지휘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징계받아야 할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어,
헌법을 위반하고 당헌을 위반하는 사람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간단하게 이야기하면은 윤석열의 불법 계엄을 비호하고 부정선거 음모론을 주장하는 사람은 그 당헌 위반자라고요.
음, 예, 예,
당헌에 그렇게 돼 있어요. 예. 그 세력이 지금 김종혁 전 최고위원을 징계 대상으로 삼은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런 농담을 합니다.
어,
알코올 중독자가 음주 단속하는 것과 같다고.
예. 알코올 중, 알코올 중독자가 음주 단속하는 것 같다?
지금, 아니, 지금 당무감사위원장이 부정선거 음모론자라요.
예.
맞죠?
부정선거를 믿는 분으로 알려졌죠.
아니, 지금 국민의힘의 공식적인 당론은 부정선거 없다는 겁니다.
그런 글들도 쓰고, 뭐, 예, 예, 예,
그리고 사전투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거 다 반대하잖아요.
어, 이호선 위원장,
부정선거 있었다고 주장하고 거기에 근거해가지고 사전투표 없애자고 하는 사람인데, 그리고 김종혁 전 최고위원은 잘 아시다시피 정통 기자 출신입니다.
기자죠.
그리고 기자들이 꽃이라고 하는 중앙일보 편집국장 출신이에요.
맞습니다.
거기에 맞게 말을 아주 정확하게 하는 사람이에요.
예.
그리고 비유를 많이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주로 보니까 비유한 걸 잡아가지고 왜 북한 노동당에 비유했느냐, 뭐, 뭐 찐윤이라고 왜 했느냐, 이런 걸 가지고 징계 사유로 삼았는데, 그걸 제가 읽어보니까 아, 이 사람들이 지금 국힘당의 주도권을 잡은 사람들이 수준이 어느 정도냐, 그 정도가 아니라 이 사람들의 가치관이 뭐냐 하는 것을 스스로 드러내버렸어요.
비유. 음, 음, 음. 네.
일종의 이게 자폭입니다. 장, 저 김종혁 전 최고위원이 대응을 참 잘했어요.
하하.
자기가 그런 말도 아닌 질문에 대한 답변서를 어제 공개를 했는데 그거 한번 읽어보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어제 뭐라고 공개, 뭐라고 답변했죠?
답변이 아주, 답변이 명문입니다.
예.
우문현답이에요. 바보 같은 질문에 답변을 얼마나 현명하게 했는지 그거 읽어보면은 누가 징계받아야 될 사람인지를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자, 그 참 지금 이제 비유를 하셨어요. 음주운전을 한 사람이 음주 단속하는 꼴이다. 지금 그런 말씀을 하셨을 정도로 납득이 안 간다는 말씀인데, 사실은 장동혁 대표와 가까운 이제 주류라고 할 수 있죠. 나경원 의원도 어제 저희 프로에 출연을 해가지고 어, 내가 봐도 시기적으로 맞지가 않는다. 지금 전재수 장관 이슈 같은 여권의 악재가 쏟아지는데 웬 내부에다가 대고 이제 총질을 하는 것이냐, 이제 내부 분열을 일으키는 것이냐, 이런 취지로 말을 했는데, 제가 궁금한 건 뭐냐면요, 대표님. 아니, 당의 주류에서도, 그러니까 장 대표와 가까운 분들조차도 시기상 적절하지 않다는 비판이 나오는데 왜 이호선 위원장이나 장 대표는 이런 징계를 택했을까? 왜 이 시기에 왜?
우선, 우선 그런 서-, 그, 그분들은 지방선거에 대한 어떤 전략이라든지 꼭 이겨야 되, 되겠다는 생각이 없어요.
설마요?
없어요.
아니, 설마요?
아, 있으면 이런 짓을 안 하지. <laughs> 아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 선거, 자, 선거에 이기겠다는 생각이 있으면 우선 한동훈을 잡아야 돼요.
어.
지금 가장 인기가 있고 특히 이재명 정권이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이 한동훈 전 장관 아닙니까?
예. 어허.
그런데 자, 지난 한 두 달 동안 거의 전국을 단기 필마로 자기의 실력으로 주도한 사람 아닙니까?
예를 들면 항소 포기, 론스타에 대한 이야기, 뭐 등등등등이요.
그렇죠. 또 어제는 그 소송 비용, 론스타 소송 비용 칠십사억 원까지 다 환수를 했더라고.
어.
그래서 한동훈 검사와 장관의 실력으로 약 칠조의 국부를 지켜낸 거예요.
음.
그렇다면은 국민의힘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한동훈 전 장관 정말 잘했다. 그건 우리가 집권했을 때 한 일이다.
음, 음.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시너지를 내야 된다.
그런데 오히려 어떻게 합니까? 뒤에서 뭐 혼자, 혼자서 한 것도 아닌데 뭐 시기 질투만 보여준다는 것은 선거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오로지 이 국면에서 어떻게 하면은 자기 패거리들의 이익을 지켜낼 거냐, 그것밖에 생각 안 합니다. 원래 음모론에 넘어간 사람들은 다 내부 총질만 합니다.
예. 허허.
음모론의 특징이 이겁니다. 제가 작년 일 년 동안 뭐라고 주장을 했습니까?
예.
일 년 전부터 이 국힘당은 윤석열과 헤어지지 못하면은 결국 극우화할 것이다.
그런 얘기 하셨죠.
이걸로 끝내는 게 아니다. 컬트화한다.
컬트.
극우 컬트다. 컬트의 근거는 뭐냐? 부정선거 음모론 아닙니까?
음, 음.
이 대명천지에 부정선거가 있었다고 주장하는 사람이면은 그건 정신질환이거든요.
아, 예.
제가 정신질환이라고 하면 이게 좀 점잖게 한 이야기입니다.
어.
순 한국말로 하면 미쳤다는 이야기거든요.
예.
그런 세력이 백칠 명의 이 얌전한, 얌전한
의원들.
국회의원들을 끌고 또 상당수 문제 있는 당원들 지지를 받아가면서 지금 당권을 잡았는데, 쉽게 말하면 이게 윤석열 잔존 세력이거든.
음.
장동혁 요새 뭐 등등 이름 나오는 사람들, 윤석열 잔존 세력이 지금 하이제킹한 겁니다.
납치? 하이제킹?
하이, 국민의 힘을 하이제킹 해가지고 지금 끌고 가는데 그 당원과 의원들이 얌전하게 따라가요.
허. 예.
거의 저항하지 않고. 그럼 그 끝은 어디냐?
예.
끝은 어딜까요?
어, 어딥니까?
폭망이지 뭐. 아, 선거 때 왕창 지고.
아, 비행기가 지금 납치당했는데 그 안에 있는 승객들이 가만히 끌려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 장면이 자꾸 생각나요. 그럼, 그럼 저항을 해야 될 것 아닙니까?
자, 그러면, 그러면은 저항을 할 사람이 보이세요? 그 안에 지금 탄 사람 중에?
지금 저항하겠다고 한 사람이 뭐 윤한홍, 주호영 이런 사람들 있고, 거기 친한계로 분류되는 사람이 한 이십 명 되잖아요.
예. 예.
이런 사람들이 말로 지금 저항하는데 그 말로 해가지고 되겠습니까?
예.
아니, 이쪽은 극우 컬트 세력은 그 행동력이 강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음.
소수가, 소수가 지금 다수를 끌고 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말로 해가지고 될까요?
어.
행동으로 옮겨야지.
어떤 식으로 행동을 옮겨야 됩니까?
아니, 바꿔야지. 행동의 기준은 당헌 아닙니까?
아.
지금 장동혁, 뭡니까 또, 뭐 장예찬, 말이 좀 험한 사람들, 이번에 당무감사 어, 위원장 했던 이 교수, 이런 사람들은 당헌 위반자입니다.
이호선 위원장. 음.
당헌이 뭡니까? 당헌 내 봤어요. 국힘당의 당헌 총칙 제이 조는 국민당, 국힘당의 목표는 헌정 질서를 존중하고 헌법 정신을 확대한다는 겁니다.
네. 예.
그러면 지금 헌법을 파괴한 윤석열, 그리고 헌법 정신이 가장 핵심이 뭡니까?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공정한 선거에 대해서 승복 아닙니까?
예.
공정한 선거에 대, 선거를 부정선거로 몰아가지고 승복 안 하잖아요.
어허.
안 하는 세력이 지금 잡, 잡았잖아요.
아하.
당헌 위반 아니라 헌법 위반 세력. 헌법에 기초한 당헌입니다. 이거 국힘당의 당, 당헌은. 이걸 다 위반한 사람이 항의하는 김종혁 전 대표를 쫓아내겠다.
음.
그 연장선상에서 한동훈을 고름으로 비교, <laughs> 비교하면서 이러면은 국힘당 당원과 의원들이 전체가 들고 일어나가지고 교체를 해야죠.
네. 어. 교체를 해야 된다. 자.
교체를 해야죠. 그 교체할 수 없으면은 하이제킹 당한 비행기가 어떻게, 마지막에 어떻게 됩니까?
예. 네, 항상 비극으로 끝나죠. 그런 영화는. 음.
그것도 이게 저, 이 컬트 그룹의 종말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컬트 그룹이라고 이야기하니까 어, 이 장동혁 세력은 나를 무슨 국힘당 당원으로 오해를 해가지고 나를 징계하려고 할지 모르겠지만은 나는, 나는 국힘당 아니, 아니니까 딱 국내에서는 천구백팔십칠 년에 있었던 어, 오대양 집단 사건, 집단 자살 사건이 있습니다.
네. <laughs> 아유, 참. 당원권 정지 십 년 당하시는 거 아니야? <laughs> 당원 아니세요? 아, 있죠. 예.
서른두 명이 서로 목 졸라 죽여가지고 죽었어요.
그 창고에서, 예.
그 다음에 외국에서는 천구백칠십팔 년에 남미 가이아나에 있었던 인민사원 집단 자살해서 구백 명이 죽었습니다.
예.
구백 명이. 장동혁 세력이 이거하고 있다는 게 아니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집, 왜냐하면은 이 컬트 그룹은 항상 안에서 싸웁니다.
어. 음. 안에서.
지금 국힘당 저 이 장동혁 세력이 민주당 이재명 정권을 상대로 유효타를 날린 게 있습니까?
아.
유효타는 다 한동훈 전 대표가 날리고 있잖아요.
어허.
그런데 그 한동훈 전 대표를 향해서 지금 기총소사하겠다는 건데 이게 내부 총질 아닙니까?
네.
왜냐?
그렇게 보시는군요.
외부와 싸울 힘이 없으니까 내부와 싸워요. 그러면 끝에 가서는 동반 몰락이고, 그러니까 국힘당 당원, 국힘당 당원과 의원들이 자구 대책을 세워야 됩니다.
예. 예. 동반 자살이 된다 그 말씀이세요?
같이 망할 거냐?
자, 아, 이거 이런 비유까지 하시, 하시면은 사실은 당원이셨으면은 지금 영구정지, 영구 당원권 정지 당할 수준으로 말씀하셨어요.
이분들이 우리 저 국힘당이 헌법을 수호하는 정당으로 기능한다면은 지금 장동혁이나 뭐 이런 분들 있잖아요.
네. 네. 네.
영구제명해야 됩니다.
그분들을 영구정지.
영구제명. 왜냐하면 당원의 가장 중요한 부분, 더구나 지금 대역죄로, 대역죄로 재판받고 있는 윤석열 의인 세력 아닙니까?
예. 예. 음.
이게 있을 수가 있습니까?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윤석열 잔존 세력이 국힘당을 장악하고 있는데 내년 지방선거 하면은 윤억의 심판선거 되잖아요.
음. 그게 되겠냐? 네.
그럼 지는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폭망이다. 어제 화제가 된 사진 한 장이 있습니다. 자, 사진 좀 보여주십시오. 김문수 전 장관과 한동훈 전 대표가 어제 당내 수도권 인사들 모임에 참석을 해가지고 우리는 하나다를 외치면서 러브샷도 했다고 그러고요. 이렇게, 이렇게 허그하면서 하는 러브샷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로 뭉쳐서 이기는 선거를 해야 한다는데 공감대를 이뤘다. 그리고 김문수 장관이 당이 걱정이라고 하면서 한동훈 장관 대표를 가리켜서 다른 데 나가서라도 어, 여-, 아, 다른 데 나갔어도 영입해야 될 사람인데 잘라내는 게 말이 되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 굉장히 화제였어요. 왜냐면은 김문수, 한동훈 저 두 분은 지난 대선 경선 때 서로 토론 되게 격렬하게 하고 막 서로 비판도 하고 막 이랬던 두 분이 지금 손을 잡았어요.
그렇지, 맞습니다.
이 장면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김문수 전 장관을 오랫동안 잘 아는 입장에서 보면 아주 자연스러운 행동이고, 원래 인간 김문수는 이런 사람이에요.
어. 그래요?
아주 순수한 사람이고, 이분은 한때 좌파 진영에 몸을 담고 전두환 정권과 싸웠잖아요. 그리고 나중에는 좌파의 본성이 핵심 중에 하나가 주사파라는 걸 알고, 그 다음에는 그 주사파 세력과 싸우고 있잖아요.
예. 노동운동 하다가 전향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 이분은 정의감이 강한 사람입니다.
예. 어.
그런데 어제 한 행동이 뭐 저는 평소 아는 사람의 자연스러운 행동이고, 그리고 두 사람 사이에는 기본적인 인간적인 신뢰가 있어요.
어.
어, 예컨대 경선 때 열, 굉장히 격렬하게 싸웠지만은 일단의 세력이 한, 한덕수로 후보 교체하려고 했잖아요.
네. 예.
그때 이건 안 된다고 제일 앞장서서 반대했던 사람이 한동훈, 예, 그렇죠.
아, 맞아요. 한동훈 전 대표였어요.
그 다음에 이번에 장동혁, 김문수 결선에 갔을 때 그래도 김문수 후보를 지지해야 된다는 메시지를 보냈잖아요.
예. 그것 때문에 사실은 김, 아, 장동혁 대표하고 한동훈 전 대표의 감정의 골이 아주 깊어졌다는 얘기도 있어요.
뭐, 그렇, 예, 뭐, 그렇죠.
그 에스엔에스 때문에.
그런 점에서 보면 아주 자연스러운 거고, 이건 중요한 게 김문수 어, 전 장관은 싸울 줄 아는 사람이에요.
싸울 줄 안다.
예. 그런데 지금 장동혁과 싸울 줄 아는 사람이 지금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김문수 전 후보는 사십 퍼센트 지지를 받았던 사람입니다.
대선에서.
그렇죠.
예.
그리고 당내에 영향이 있어요.
어.
당원들의 영향이 있습니다. 막 적극적으로 이 국민의 힘을 바로잡는데 나선다면은 큰 변수가 될 거라고 봅니다.
예. 예. 어제 저 그럼 저 러브샷 장면, 김문수 한동훈 러브샷 장면은 그냥 뭐 모임에서 만났고, 아이 저 한번 한번 좀 사진 찍으십시오 해서 잡은 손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의미 있는 손이라는 거예요.
저는 김문수 전 장관이 한 몇 달 동안 고민하다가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한 게 아니냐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예. 하, 그렇게 보시. 그럼 한동훈, 이른바 한동훈 세력이 뭐 새가 단단할지 몰라도 좀 작잖아요. 근데 김, 행동하는 김문수 세력과 한동훈 세력이 만나면, 명분 있는 한동훈 세력, 행동하는 김문수 세력이 만나면 당을 변화시키는 어떤 파괴력을 가질 거다.
그렇죠. 아, 당 변화는 뭐 일반적으로 구체적으로는 장동혁 체제를 와해시킬 수 있는 힘이 있죠. 그렇죠.
와해시킬 수 있는.
그러니까 바꿔야죠. 바꿔가지고 뭐 비대위로 가든지 뭐 이렇게 해야지. 아니 지금
어, 그러니까 성공할 거라 보세요. 저 두, 두 세력이 만나면.
성공할 걸로 봐요.
아, 김문수 전 대표 근데 사실 윤어게인 그런 거 아니었어요? 그, 그쪽 아니에요?
아, 또 그런 건 아니고, 예, 그때 이분의 입장이 좀 그런 점에서 어정쩡했지.
그 세력? 아니에요? 어.
그러나 양심이 있고 정의감이 강한 사람이니까.
아, 그쪽은 아니에요. 결이 달라요?
예, 또 한때 부정선거 음모론에 속게 됐다가 거기서 벗어났던 사람이에요.
벗어났습니까?
그러나 이제 국힘당의 후보가 되니까 뭐 사전투표 제도를 폐지하겠다는 뭐 그런 이야기를 한 정도인데 장동혁 세력 정도는 아니고,
음, 예. 음, 아니에요. 차별화가 된단 말씀이고 이대로 당이 가면 안 된다는 생각을 김문수 전, 어, 장관이 해서 움직인 것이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 아주 뭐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소처럼 가만히 있는 이 국힘당 의원들도 또는 당원들도 용기를 얻게 되겠죠.
음, 네. 네. 그렇게 보시는군요. 이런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만약 조갑제 대표가 지금 국민의힘의 비대위원장이 된다면 <laughs> 당을 뭐부터 어떻게, 어떻게 바꾸실 생각입니까?
그건 간단합니다. 당헌대로 하는 겁니다.
당헌대로.
당헌 총칙 제이 조가 국힘당의 존립 목적은 헌정 질서를 수호하고 헌법 정신을 확산시킨다.
음.
거기에 반하는 사람들은 내보내야 한다. 이거죠. 그리고 정리를 해야죠.
어, 정리해요.
어디까지나 객관적 기준으로 해야 됩니다.
예.
헌법과 당헌입니다.
예.
국힘당이 어떤 행동을 하든지 나침반이 돼야 될 것은 그대로 하면 돼요.
음, 자, 이제 그, 그걸 말씀하셨고, 그리고 뭐 이제 당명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좀 뜯어 고쳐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요새 당명 고쳐야 돼요.
당명 고쳐야 돼요? 예.
국민의힘은 이 당을 잘, 당 이름을 처음부터 잘못 만들었어요.
왜요?
이천, 음, 이천일 년에 이제 만들었는데 국민의힘이 놀랍게도 정청래 씨가 이 바깥에서 운동을 할 때 만든 이천삼 년 무렵에 만든 그 조직 이름입니다.
예. 아, 정청래 대표가 옛날에 만들었던 조직 이름이에요?
그렇습니다.
어, 그거 몰랐어요.
도용당한 거예요. 도용당한 거예요.
아, 그래서라도 바꿔야 한다?
그때부터, 그 만들 때부터 이, 이거 왜 도용하느냐고 저도 많이 썼습니다.
아, 그래? 아, 그랬습니까?
그러나 국민의힘이라는 게 이게 문법에 맞지 않아요.
<laughs>
국민의힘은 떼어 써야 되는데 요새 붙여 쓰기도 하고.
예, 예.
그러니까 처음부터 조롱 대상이 돼버린 거예요.
어허.
그러니까 국민의 짐 하는 순간부터 곤란에 처했는데 요새는 국민의 짐을 넘어서 장동혁 이후에는 국민의 적이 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어.
국민의 적, 헌법의 적이잖아요.
예.
이 당명으로는
안 됩니다.
절대로 이길 수가 없고 이 당명은 조롱 대상이 되면 안 됩니다.
절대.
조롱 대상이 돼서 망한 당이 하나 있어요.
어떤 당이요?
열린우리당입니다.
열린우리당이요?
노무현, 노무현 정권 때 급조된 열린우리당.
예, 예.
그때 뭐라고 했느냐? 열린우리당, 나는 우리당 소속이 아닌데 열린우리당이라고. 열린우리당이지.
어.
우리당 있잖아요. 우리 동물을 잡아 우리 우리.
아, 우리,
그래서 발음을 정확하게 하셔가지고 그래서 언젠가는 여기 열린우리당이 열, <laughs> 열려가지고 잡아놨던 짐승이 다 나갈 거다 했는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우리가 열려버렸어요. 오픈이 돼. 다 나가고
노무현 정권 말기에 열린 우리 당이 그냥 해체돼 버렸잖아요.
해체됐죠.
또 장명 잘못한 게 있습니다.
예.
새누리당입니다.
새누리, 새누리당이요?
새누리당을 한자로, 한자로 옮기면 신천지입니다.
신천지당.
그리고 새누리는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다는데 보수는 새, 새로운 세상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예. <laughs>
새로운 세상은 좌파가 만드는 거지. 있는 세상을 좀 하루하루 점진적으로 좋은 세상으로 만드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아, 재밌네요. 자, 그리하여 그럼 국민의힘이라는 이름을 바꾼다면은 뭐 아이디어가 좀 떠오르십니까? 추천해 주신다면?
지금 장동혁 체제에 맞는 정당 이름은 하나 있어요.
뭡니까?
그건 국민계몽당 아닐까요? 아니면 부정선거당이든지.
근데 이제 그건 안 될 거고.
그건 안 되고, 그래서 좋은 이름을 과거에서 찾으면은 어, 민주공, 박정희 때의 민주공화당, 그건 뭐 우리 헌법 제일 조니까 그 이름 좋은 이름이고, 그 다음에는 한나라당이라는 이름이 좋은 이름입니다.
예. 어, 아, 전에 썼던 걸 다시 쓴다고요?
예, 한나라당. 그 다음에 홍준표 시절에 있었던, 대표 시절에 있었던 자유한국당.
예. 예. 어, 아, 보수, 보수의 이제 어떤 정체성.
이게 정답이지. 정답. 그래서 이게 저쪽이 민주당이니까 이쪽은 공화당으로 하는 게 맞아요, 사실은. 어, 민주당은 어떤 어, 국민들이 권익, 그러나 공화당은 그 공동체의 안전을 중요하게 여기는 그 철학이 다르거든요.
예. 음, 음, 알겠습니다.
미국이 민주당, 공화당 이렇게 가듯이
네, 알겠습니다. 뭐 이, 이것은 이제 조갑제 대표의 추천작이니까 참고해서 어쨌든 무엇이 됐든 당명은 바꿔야 된다. 다 뜯어 고쳐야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창당부터 다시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 정당을 뭐 새로 할 필요는 없죠.
시, 시, 바꿔라.
바꿔야죠. 바꾸니까.
있는, 있는 데서 바꿔라.
예, 보수는 뭐 창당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예, 알겠습니다.
바꾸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 지금 이제 민주당에서는 내란전담재판부 이 차 종합특검 이거 하는 것으로 방향을 잡고 밀고 나갑니다. 그런데 민주당을 곤란하게 하는, 지금 뭐 전재수 전 장관 이름도 나오고 정동영 장관 이름도 나오고 해서 곤란하게 하는 그 통일교에 대해서는 통일교 특검은 못 받겠다는 입장이거든요. 어, 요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통일교 특검 국민의힘에서 강하게 밀고 있는데 민주당은 단연코 일고의 가치도 없다라고 하는데요.
당론적으로 이야기하면은 특검을 받아야 되고, 특검을 받아야 될 이유는 민중기 특검이 그 민주당 부분을 뭉갰고, 그다음에 지금 경찰 수사를 하고 있지만은 정치적 영향을 가장 크게 많이 받는 조직이잖아요.
예.
그래서 결과가 나와도 국민들이 납득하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수사 대상에는 반드시 이 정보를 받고도 몇 개월 동안 뭉갠 민중기 특검을 수사를 해야 되거든요.
어,
그럼 특검밖에 할 일이 없어요.
특검으로 가야 된다고 보세요.
예, 그건 당론인데 이게 가능하느냐 하는 데 대해서는 좀 비관적이에요.
예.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지금 장동혁 국민의힘은 싸울 줄은 몰라요.
싸울 줄을 몰라요.
말로만 싸운다고?
그럼 어떻게 싸워야 됩니까?
말로는
이, 이 사안에 대해선.
과거에 야당이 이럴 때 했던 어떤 에프엠이 하나 있어요.
뭔가요?
단식하는 겁니다.
단식.
지도부 한 열 명이 목숨을 걸고 단식하고, 그 다음에 그 중에 한 뭐 이십 일 지나면 한, 한 열 명 중에 뭐 여러 사람이 병원에 실려갈 거고, 그 중에 한 사람은 중태다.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일종의 극단적인 수법이에요.
어. 목숨 걸고 싸워야 된다?
아니, 목숨 걸고 싸우겠다고 맨날 이야기 하잖아요.
예.
그걸 행동으로 옮기면 되는 거지.
말만 하지 말고 정말 목숨 걸고 싸워야
그 정도, 아니, 그 정도로 해야죠. 과거에 그, 저, 김성태 원내대표가 목숨 걸고 단식해가지고 드루킹 특검 받아내가지고 문재인 정권의 최초의 구멍을 낸 사람입니다.
실려갔죠. 예.
그 모범 사례가 있잖아요.
아, 지금 통일교 특검 뭐 이야, 의견은 분분하겠습니다만 조갑제 대표님은 그거 가는 게 맞다고 보신다는 거고, 국민의힘이 그걸 관철시키려면 단식 투쟁 한 열 명쯤, 한 명 아니고 열 명쯤 하는 정도로 목숨 걸고 해도 정치력에서 봤을 때는 될 똥 말똥인데 말만 하고 있는 게 저렇게 해서는 안 될 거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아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시간이 <laughs> 언제 이렇게 많이 가는지 모르겠네요. 월간 조갑제 조 대표님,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